I came from the mud. There's dirt on my hands. Strong like a tree. There's roots where I stand. Oh, I've been running from the law. Hope they won't shoot me down soon. They sing on a sleepless night. Try to catch me howling at the moon.
아, 대기빨 고정이 돼. 안 보고도 말하는데.
이거
아,
음,
속도만 좀 빠른 것 같아요.
근데
큰일 났네.
<laughs> 말렸다, 말렸다.
근데 빨라.
오, 600이다.
빠르다. 오, 빨라. 오,
와, 진짜 빠른데? 빠르다고 하면 뭐죠? 어, 빠르다, 빠르다.
빠르다고 하면 백스페이스 빨라짐.
어쨌든 지금 이번 스텝 정의랑 그리고 이번 스텝에 대한 각 팀별 OKR 더 이제 확장돼야 될 건데 한 달치가.
각 팀별 KPI, OKR, arrangement. 네.
그래서 그거 확정 짓고 이 array 없네.
예.
When it rains, it pours. Water's up to my chin. Won't stop fighting to the very end. Many men try to reach it. Many men have.
아, 저 지금 약간 유튜브 감인가요 지금?
네.
오늘 제 패션 어떤가요?
패션? 오, 괜찮아요.
약간 연말 패션.
연말 패션. <laughs> 연말 파티 패션.
테드 인스타 프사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약간
그래요? 여자친구 없으면 쓸모없어요.
잘 쳐지는데? 오타 없이?
여자친구 없으면 쓸모 없다고요?
여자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쓸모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항상 아다르고 어다른 거니까.
약간 그 치는 감이 오타가 잘 안 나는 감이야.
Hi요.
오.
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얼굴은 안 나와요. 배터리가 없어서 조만간 갑자기 꺼질 수도 있어요.
안 돼요.
<laughs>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죠.
안녕하세요. 저는 메이크에서 마케팅을 상품 기획도 하고 있습니다.
너무 영업 말투 아니에요?
연기랄까?
연기랄까?
안녕하세요.
오,
이거 불빛 들어오게 할 수 있어요.
와우.
월화수 맞고 좀.
와우.
와,
2020. 여기는 2021.
와, 와, 와.
메이커의
예쁘게 나와요.
인생.
메이커의 인생.